자, 유한양행 찍어보겠습니다. 사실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다시는데 댓글에 한 팔십 퍼센트가 유한양행일 정도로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유한양행을 지금 매수를 하시고 계시는구나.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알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유한양행 뭐 끝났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유한양행 좀 그만 찍어라. 다른 종목 좀 찍어라. 유한양행 끝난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유한양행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을 생각해서라도 제가 유한양행은 좀 책임감 있게 끝까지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뭐 다른 종목들 충분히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도 있고, 뭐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직접 찍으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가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좀, 좀 심약한 상태를 겪고 계세요. 사실 뭐 저희 활빈당 분들, 그러니까 구독만 하시고 우리 활빈당에 안 들어오면 손해라는 거야. 활빈당까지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걱정이 없는데 그냥 구독만 하시고 이렇게 좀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자 어쨌든 유한양행 찍어 볼 테니까 오늘 영상도 마지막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이 일단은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분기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유한양행이 지금 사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을 하다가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볼벤 하단선과 육십 선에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 양봉 어디선가 본 듯한 양봉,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양봉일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정확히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한양행이 육십 선과 볼벤 하단이 만나는 지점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오는지를 한번 체크해봐라. 응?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보고, 반등이 나오지 않을 경우, 반등이 안 나오는 경우에 이 시나리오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매매를 하셔라 라고 정확히 어제 영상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양봉이 굉장히 반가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볼 것은 이후에 과연 볼벤 상단까지 깨끗하게 반등하느냐 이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그 의미와 실제 대응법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짧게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볼벤 하단 플러스 육십 선 지지가 나왔고, 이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meaningful 합니다. 왜냐면 사실 이런 그림 있잖아요. 볼벤 상단에서 저항 맞고 이게 사 거래 연속으로 꼬라박는 그림. 사실 이 그림은요, 이렇게 꼬라박는 게 더 정상적인 그림입니다. 이 급락이 나와줄 확률이 높, 더 높았는데 어쨌든 우리가 바닥권에서 일시적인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볼벤 상단까지 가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면은 아, 보세요. 이십 선이 중간을 돌파합니다. 돌파하는데 급락 패턴의 가장 어떤 typical한 그런 자주 나오는 패턴은 여기서 바닥을 한번 다져주는 척 하다가 이 중간선 이십 선을 한번 테스팅하고 그대로 꼬라박아서 계단식 흐름, 계단식 하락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 가장 자주 나오는 어떤 패턴이다? 계단식 하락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첫째, 일단 오늘의 흐름은 긍정적이다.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선 돌파 후 볼밴 상단을 도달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 상단에 도달할 수가 있을까? 이거를 봐야 됩니다. 도달을 해도 끝이 아닙니다. 도달한 이후에 어쨌든 이 종목은 횡보세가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항받고 내려와서 횡보세가 유지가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횡보세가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이 볼린저 밴드와 육십 선의 의미를 여러분들 잘 아시, 아셔야 되는 건데, 이 볼린저 밴드라는 거는 주가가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역대 모든 데이터를 다 종합해 봤을 때 그렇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볼밴 하단선을 뚫고 내려오거나 상단선을 깊게 올, 뚫고 올라가는 경우는 반드시 정말 강한 저항을 맞습니다. 아니 구십팔 퍼센트면은 이 퍼센트의 확률로만 이 볼밴 상단, 이 볼밴 넘어서 외부 이 우주에서 놀 수 있다는 건데, 그런 확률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 이 퍼센트 정도의 강한 상승이나 재료가 아니면은 어쨌든 볼밴을 뚫어버리며 저항을 맞는다, 이 얘기입니다. 지지를 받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볼밴선이 거래량이 별로 없는 이런 평탄한 상황에서는 정말 강력한 이 주가를 올마매는 그런 장치가 되는 겁니다. 이 지표는 정말 이 볼린저 밴드, 이거 여러분들이 정말 매매하시면서 계속해서 이용을 하시고 차트에 추가를 해 놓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유한양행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거는 이 펀더멘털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이 저희 구독자분들도 유한양행 많이 물려 계시지만, 유한양행이 사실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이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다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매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급하게 손절을 고려하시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펀더멘털입니다. 예? 유한양행이 사실은 뭐 이렇게 뭐 미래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이 국제적인 정세, 돈이 풀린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도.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한국은행이 지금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점 오 퍼센트 동결을 했는데 사실 이거 틀어막는 겁니다. 틀어막는 거예요. 원래 기조는 지금 여기서 금리를 내리는 것을 강하게 고려했을 겁니다. 누가? 이창용 아저씨가요.
금리를 내리는 것을 강하게 고려해봤을 텐데, 어쨌든 이 부동산 문제 플러스 이 미 금리와의, 미국의 금리도 또 이제 어 사 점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 금리와의 격차를 어느 정도 유지하기 위해서 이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도, 자, 미국은 이번에 잭슨홀 미팅에서 뭐라고 했죠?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구월 달에 금리를 내린다고 했을 때 이 한국 같은 경우도 이 금리를 연내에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를 해봤자 어쨌든 간에 뭐 미국, 그다음에 한국, 어, 그다음에 관련 있는 이 글로벌 그 금융시장을 말씀드리는 건데, 어쨌든 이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은 바이오 기업은 사실 성장성 그리고 실체가 있는 바이오 기업들은 무조건 자금적 수혜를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돈이 몰린다는 얘기예요. 돈이 풀리면 위험 자산으로 돈이 가게 되고, 위험 자산으로 돈이 가면은 성장주로 돈이 갑니다. 그럼 성장주에 바이오는 반드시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래 왔기 때문에 무조건 바이오는 성장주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유한양행이 성장주인가? 요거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다른 바이오 기업처럼 임상의 모든 것을 기대는 그런 바이오 기업은 아닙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실적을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신약 파이프라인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유한양행은 사실 일반적인 바이오 기업과는 조금 궤가 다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재료들이 남아 있습니다. 렉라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고, 그 다음에 각종 신약들 이런 것들이 남아 있고, 그 다음에 사실 유한양행이 이걸 하고 있습니다. 씨디엠오. 씨디엠오에 정말 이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씨디엠오 기업이 전형적인 바이오 성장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적, 기술료, 파이프라인 이런 것들이 뒤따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글로벌 정세에서 분명히 자금적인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이 대형 엠앤에이, 대형 엠앤에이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 대형 제약사, 투자자분들이 이 소형 기술력 있는 바이오 종목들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면서 이, 어, 주가 흐름을 체킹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각종 이 리포트, 리포트들, 그러니까 증권사, 그 다음에 운용사에서 나온 리포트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바이오 섹터가 이 향후에도 혁신, 그리고 임상을 중심으로 성장할 것이다. 대부분의 이 리포트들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관점을 조금은 배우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음으로 우리가 실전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인가 이걸 봐야 되는데, 먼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양봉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볼밴 상단 도달 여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 여부도 지켜봐야 됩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추세. 추세가 어디로 가느냐, 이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이 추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혹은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에 대해서 내가 분할 매수를, 분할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운영하는 활빈당에서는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활빈당이 뭐냐? 우리 구독자 투자 모임이에요. 구독자 모임. 제가 여기서 이 주식 교육, 차트 교육이던 뭐 거시경제 교육이던 주식 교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급등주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자, 무료 급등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첫 번째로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사일에 이런 식으로 저희 엔캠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 팔월 십팔일 월요일에 답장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홍길동 매매신호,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보시면 종목명 아이패밀리 에스씨라는 종목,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매수가는 시초가에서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 매수. 자, 이런 식으로 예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매수 사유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뷰티 분야에서 성장세가 두드러지며 기술적으로 시세가 나오기 좋은 종목입니다. 연기금의 매집 핵심입니다. 연기금의 매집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니 바로 매수 바랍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문자 가는 거고, 아이패밀리 에스씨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시세가 분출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면은 팔월 십팔일 이날이죠. 팔월 십팔일 날 매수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시가가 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고가가 만 구천 원인데 제가 오 퍼센트 구간까지 매수를 하라고 했으니까 대략 평균적으로 만 팔천 원 정도의 매수를 했다고 하고, 그 이후에 오늘 가격을 보면은 대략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한 팔천 원 정도 오른 건데 퍼센트로 치면은 거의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그러니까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들이 이렇습니다. 저는 다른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뭐 급등주를 뭐 다섯 개, 열 개 하루에 이렇게 드리지는 잘 못합니다. 못하고 저는 일주일이나 이 주에 한두 개씩 소수를 엄선해가지고 정말 크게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 사십오 퍼센트면 굉장한 시세죠. 정말 스윙주를 제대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소수 정예를 엄선해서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이 정도를 제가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확률 높은 종목들을 엄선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기도 용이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불어나기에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무료 급등주를 받을 수 있는 활빈당 서비스 링크를 어디서 받을 수가 있느냐? 저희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제가 댓글 하나 달아놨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 보이시죠? 구독자 이벤트 참여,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자, 암행어사 홍길동 전문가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해가지고 밑에 먼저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선택해주세요. 뭐 보유 종목 진단, 급등주, 뭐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성함과 연락처. 연락처 같은 경우는 잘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 기재까지 끝났으면은 밑에 제출이 있습니다. 요 제출까지 딱 클릭을 해주시면은 성공적으로 여러분들의 신청이 완료가 되니까 참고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고, 어쨌든 우리 활빈당 그룹에서 저의 목적은 정말로 우리 참여하는 구독자분들이, 제가 홍길동이잖아요. 이 세력의 돈을 많이 좀 뺏어왔으면 좋겠다. 세력 돈들을 많이 뺏어와서 다 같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지금 진짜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저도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문자로도 바로 참여가 가능하세요. 위에 보시면은 배너에 번호가 있습니다. 예, 보이스, 보이스피싱 번호 아니고 공일공에 이이육오에 구이칠칠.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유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또 확인해가지고 우리 활빈당 그룹에 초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네, 오늘도 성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홍길동이었습니다.